어, 중국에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오늘은 쪽집게 시리즈 팔입니다. 벌써 팔 주 동안 쪽집게 시리즈 콘텐츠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쪽집게 과외 시리즈나 다른 모든 시리즈는 투자 권유나 주식 추천이 아닌 정말 기업 탐방을 중점으로 하는 팩트체크와 기업의 중요 요소들을 아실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든 투자는 본인의 몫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는데 내년 상반기에 임상 진입 모멘텀도 보유하고 있으며 삼성서울병원이라는 국내 암 진료 일 위 병원으로부터 스핀오프한 기업 지니너스입니다. 오늘은 지니너스의 상무님, 구한성 상무님과 기업 탐방 미팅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지니너스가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에 업데이트 요소들이 유독 많은 작은 기업 중 하나니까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큐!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상무님 안녕하십니까?
네.
어, 일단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지니너스가 삼성 서울병원에서 스핀오프한 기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싱글셀 진단 쪽에서는 국내 일 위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싱글셀이 도대체 뭐고 뭐가 좀 다를까요?
예, 싱글셀을 설명하기에 앞서 유전자 검사 방식의 변천사부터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유전자 검사 방식의 가장 흔한 형태가 피씨알 검사법인데요. 피씨알은 코로나십구 팬데믹 때 대중에게도 친숙한 용어가 되었죠. 사실 제 기억에 따르면 팬데믹 극초반부인 이천이십 년 일월쯤 처음 중국에서 확진자가 나온 뒤 한 달도 안 된 시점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전체 유전자 염기서열이 중국 연구팀에 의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는 피씨알이 아닌 엔지에스라고 하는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법으로 유전자 검사를 한 것입니다. 즉, 전체 유전자 염기서열을 볼 때는 엔지에스법이 보편적으로 사용되고요. 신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경우 기존의 지구상에 존재하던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두 개의 유전자가 특징적으로 변이된 형태였기 때문에 이 특정 유-, 부위의 한두 가지 유전자만 검사할 때는 피씨알이 저렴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사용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런데 암 환자가 조직의 경우 돌연변이 유전자가 두세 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수십, 수백 가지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엔지에스 검사법의 사용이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저희 지니너스의 모체가 되는 삼성유전체연구소에서는 삼성서울병원을 방문하는 암 환자의 엔지에스 패널 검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엔지에스와 싱글 셀 분석법의 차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엔지에스 분석 방식은 조직을 갈아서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를 추출해서 유전자 검사를 수행하는데요. 싱글 셀은 조직을 통째로 갈아서 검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포 하나하나를 찢어서 각각의 알엔에이를 검사한다고 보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것입니다.
음.
이 싱글 셀 분석 방식은 하나의 세포 수준에서 유전자 변이를 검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검사가 가능하며 특히 최근 급격히 사용이 증가하는 면역항암제나 면역질환 치료제의 경우 약물 처치 후 나타나는 유전자 유형별 면역세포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는 면역 프로파일링 분석에 싱글 셀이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면역항암제의 효능을 평가할 때 암세포와 물리적으로 어떤 면역세포가 얼마나 가까운지 측정하는 공간 전사체 분석도 저희 지니너스가 국내 최고 수준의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싱글 셀 분석 시장은 약 백억 원 규모로 추산되는데요. 그중 저희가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독보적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 이게 백억이라고 하면 좀 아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싱글셀 시장 자체가 이제 좀, 이제서야 개화된 시장은 맞을까요?
예, 맞습니다. 일, 이 년밖에 안 된 개화기에 불과하고요.
음,
그 교수님들, 연구자들 분석 샘플이 위주이기 때문에 향후에 제약사, 신약개발 회사들의, 어, 샘플까지 수주하게 된다면 기하급수적으로 큐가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지니너스가 기존에는 일반 어, 진단 업체로 알려져 있었다면 최근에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 보유 기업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지니너스가 가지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의 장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삼 년 전 애널리스트를 그만두고 제가 지니너스를 택한 이유이기도 한데요.
음, 네.
사실 지니너스는 오래전부터 자체 신약 개발 파이프라인을 연구 개발해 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방식이 조금 특이합니다. 저도 동아제약 연구소에서 병역 특례로 근무할 때 연구원 신분으로 신약 개발을 간접 체험해 보았는데요. 보통 어떤 타겟에 달라붙을 수 있는 후보 물질을 합성하고 전임상, 임상시험 등을 거쳐 상용화가 되는 것이 전통적인 방식의 신약 개발입니다. 그러나 저희 지니너스뿐만 아니라 신테카바이오, 파로스아이바이오 등 시장에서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으로 평가받는 업체들은 데이터 기반 신약 디자인에 초점을 맞춘 새로운 접근 방식의 신약 개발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두 업체와 차별화되는 저희 지니너스만의 특징은 싱글 셀 진단 기술이 있기 때문에 이 싱글 셀 분석 기법을 활용한 항암 백신 디자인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첫 질문의 답변에도 나왔던 것처럼 싱글셀 분석을 하면 어떤 면역세포들이 활성화될 때 면역항암제 효과가 극대화되는지를 판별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dataset을 자체 알고리즘에 집어넣어 가장 최적의 항원 조합을 도출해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분석한 암 환자의 유전 정보와 싱글셀 데이터를 포괄적으로 해석하는 일련의 과정이 신약 개발에 추가되는 것이지요.
음.
그래서 도출된 항원으로 in vitro, in vivo 테스트를 진행했고 모더나, 바이오엔텍 등 글로벌 기업 대비 뛰어난 효능을 확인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저희 지니너스의 항원 예측 알고리즘의 성능이 세계적 수준의 경쟁력을 갖췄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명한 데이터를 내부적으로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저희 그 플랫폼으로 도출한 후보물질도 내년에 임상에 진입하는 게 맞을까요?
네, 내년 어, 상반기 중에 일상 아이엔디 신청을 하고 연내 임상 개시가 목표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지니너스가 또 최근에 일본의 법인을 하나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어, 살짝 힌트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제 과거에 일본 이와테 의과대학이랑 암유전체 분석 서비스를 공급한 바가 있는 걸로 아는데요. 관련해서 간단하게만 설명 부탁드립니다.
어, 일본 이와테 의과대학과의 협업도 지속되고 있긴 합니다만 어, 이는 삼 년 전부터 일본의 임상 샘플을 한국으로 가져와서 한국 지니너스 본사에서 분석하는 방식으로 서비스를 제공해 왔습니다. 이번 일본 자회사 설립은 이와는 다른 측면으로 봐야 합니다. 어, 최근에 기업 탐방을 오신 투자자 한 분께서 굉장히 흥미로운 접근법을 보여주셨는데요. 바로 기업 공시를 보시고 저희 일본 자회사의 홈페이지와 회사 위치를 구글 지도상에서 찾아낸 것입니다.
어,
이것이 많은 힌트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향후 일 년 내에 저희 지니너스가 일본에서 어떤 대형 병원과 밀접하게 사업을 영위해 나갈지, 어떤 대학과 협업이 가능할지 등등 어, 현재 공개된 정보가 제한적이어서 이런 식으로밖에 힌트를 못 드릴 것 같습니다.
와.
죄송합니다.
아, 네. 근데 되게 흥미롭네요. 지도, <laughs> 지도 위치 보고 어떤 사업할지 알아내는 게. 아, 아니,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바이오 볼 때 궁금해하시는 자금 조달 이슈 체크 부탁드리고요. 현재 보유 현금은 어느 정도이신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지니너스는 이 년 전 코스닥에 상장할 때 공모자금으로 사백억 원을 확보했었고 올해 반기 기준으로 약 이백육십억 원이 남아 있습니다. 이 정도 속도로 현금을 사용한다면 이천이십오 년까지 버틸 현금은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한국경제 기사에 따르면 바이오 벤처기업 중에 육십오 퍼센트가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내에 보유 현금이 바닥난다고 합니다. 그러한 업계의 실정에 비하면 현재 저희 지니너스의 자금 상황은 양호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기존 사업의 cash burning rate만 고려한다면 자금 조달 이슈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상장 이후에 단 한 번도 씨비이와 같은 메자닌을 발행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다른 회사처럼 상환 기간이 도래하여 어쩔 수 없이 일반 공모 유증을 하는 것과 같은 사태는 저희 지니너스의 투자자분들께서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글로벌 진출, 신사업 확장 등을 위한 투자를 위해 사모 방식의 기관 투자 혹은 전략적 투자자의 유치 가능성은 열어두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찌됐든 지니너스도 매출이 뭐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저도 이 부분은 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합니다. 아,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 그 질문 또 있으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을까요? 중간에 지니너스가 최근에 설립한 일본 법인에 대해서 힌트를 주셨는데요. 오늘 그 부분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최근에 국내 에이아이 신약 개발 플랫폼이나 에이아이 진단 기업들이 일본으로 진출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일본이 아무래도 바이오 선진국이고 암 쪽에 위주로 요즘 건보 적용이 잘 되어 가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일본으로의 진출이 국내보다 엠에스 확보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공시를 한번 보실게요. 지니너스의 공시를 보시면요. 일본 회사명이 나와 있고요. 신규 법인 설립에 따른 계열회사 추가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름을 완전히 새롭게 만든 이유는 일본의 나라 특성상 다른 나라의 느낌이 조금이라도 나면 일본 사람들이 생각보다 안 좋아한다는 얘기가 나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일본 기업 느낌의 이름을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름으로 찾아보았어요. 찾아보았는데요. 어, 지엑스티 주식회사라고 되어 있고 지바현 이렇게 해서 칠월 이십오일에 설립한 지니너스 일본 법인 이름이고요. 구글에 쳐봤습니다. <gasps> 도쿄대학, 일본 <laughs> 최대 대학인 도쿄대학에 나왔고 National Cancer Center Hospital, 일본 도쿄대학 바로 옆에 이렇게 어, 암센터가 있죠. 암연구소, 암병원이 있는데, 어, 위치 특성상 이곳과 지니너스가 합작법인을 설립한다든지 혹은 파트너십을 체결해서 일본에서 또 한몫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됩니다. 국내에서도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자금 조달 이슈는 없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하방이 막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